안녕하세요. 대한전선 주주님들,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대한전선의 이 미래 가치를 살짝 깊이 있게 분석해 볼 텐데요. 특히 DCF, 즉 현금 흐름 할인 모델을 활용할 때 추정 기간을 5년으로 둘지 10년으로 둘지 여기에 대한 질문의 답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한전선 같은 이 인프라형 장주기 산업에서는 이 추정기간 설정이 기업 가치를 크게 좌우하는데요. 과연 대한전선 이 달리기 전 준비 운동 구간을 넘어서 페이스를 잡고 달리는 중장기 이 성장 기업이 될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10년 DCF는 이 기업 가치 평가에서 향후 10년간의 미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환산해서 산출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알고 계시죠? 주가는 그냥 선반영 받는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한전선은 이 DCF 모델에서 10년 추정이 훨씬 더 적합합니다. 그 이유는 산업 사이클이 길고 투자 회수 기간이 매우 깁니다. 해저 케이블이나 HVDC 같은 이 신규 투자는 공장을 짓고 설비를 시험하고 실제 매출과 현금 유입이 발생하기까지 2년에서 4년 이상 걸리는 장기 프로젝트예요. 그런데 이걸 5년 안에 이 모든 과정의 절반밖에 보이지가 않는데 5년으로 하기에는 너무 짧다 이겁니다. 그리고 J커브 효과 때문이에요. 또 초기 대규모 투자로 현금 유출이 크고요. 이후 점진적으로 매출과 마진이 개선되면서 FCF가 플러스로 전환되는 이 J커브형 형태를 띠는데 5년 추정으로는 이 J커브의 상반부, 즉 현금 유출기만 과도하게 반영될 위험이 큽니다. 아울러 terminal value 비중을 현실화하기 위함입니다. 5년 추정 시 영구가치 비중이 한 70에서 80% 이상으로 너무 높아서요. 단기 가정 모델이 취약해집니다. 10년 추정은 이 비중을 한 40에서 60% 정도 수준으로 분산시켜서 모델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다는 거죠. J커브는 말 그대로 이 알파벳 J 아시죠? 요 J 모양이에요. 이게 초기에는 실적이 하락하거나 손실이 발생하는 것처럼 보여도 시간이 흐른 뒤에 급속도로 이렇게 회복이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5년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근데 10년을 봤을 때는 본래 가치가 나온다 이겁니다. 간단하게. 그렇다면 대한전선의 이제 DCF 모델링 시 어떤 핵심 가정을 적용해야 될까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초기 CAPEX와 운전 자본을 두껍게 잡아야 합니다. 해저 케이블 공장 증설, 포선설 확보 등 대규모 선행 투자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초기 1, 2년 동안은 매출 대비 CAPEX 비율이 한 10에서 15% 이상으로 높게 설정해야 돼요. 또한 전선 산업은 원자재 선매입과 매출 채권 누적으로 현금이 내부에 묶이는 운전자본 요소가 크기 때문에 소요가 큽니다. 그래서 매출 급성장 초반에는 운전자본 증가율도 높게 반영을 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서 초기 FCF 감소하면서 J커브 형태가 더욱 현실적으로 반영이 돼요. 둘째는 매출 마진, 완만한 우상향을 가정해야 됩니다. 전선 인프라 산업은 급격한 성장보다 점진적 확장 형태를 띠면서 수주에서 매출 인식까지 긴 시차가 있어요. 마진 또한 고부가가치 제품 믹스 개선 요인이 물론 있습니다. 그래도 원자재 가격 변동성이나 초기 감가상각 부담, 그리고 공공 발주 비중 등을 좀 고려했을 때 급격한 마진 개선보다 점진적인 우상향이 현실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지연과 환차손 등 리스크를 반영해야 됩니다. 대형 프로젝트는 입찰, 수주, 진행 과정에서 지연이 될 수 있고요. 해외 비중이 크면 클수록 환율 변동성으로 인한 손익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DCF 모델링 시 이런 변동성을 민감도 분석 등으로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보수적인 가정 속에서도 대한전선 중장기 성장 동력은 분명해요. 재생에너지 확대, 해상 풍력, 그리고 HVDC 투자라는 메가 트렌드, 전 세계적인 전력망 투자가 앞으로 10년 이상 지속될 걸로 전망됩니다. 특히 국내에서도 원전이나 재생에너지 비중 확대에 따른 이 송전망 확충으로 내수 매출 하방 경직성을 확보할 수 있어요. HVDC와 초고압 케이블은 높은 기술 장벽으로 마진을 좀 개선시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수익성 개선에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대한전선은 장기 구조적 성장 산업에 속합니다. DCF 10년 추정의 그 잠재력을 현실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고요. 다만 단기적인 CAPEX 부담과 원자재 변동성 그리고 경쟁 구도 등 리스크 요인을 세밀하게 좀 분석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단기적인 시선보다 최소 길게 한 10년 이상 안목으로 접근해야지 그냥 올라간다고 해서 배트 짧게 잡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좀 떨어진다고 해서 팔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차트 보면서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전, 그러니까 지난주죠. 가장 중요한 타점이 23,000원에서 22,000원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딱 도달했어요. 지난주 제 영상 보시면 나오고요.
10월 거의 초부터였습니다. 한 달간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강한 거래량과 폭발적인 대세 상승 파동. 근데 이미 파동은 형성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1차 급등 이후로 눌림 조정 구간이잖아요. 급등 이후로 눌림. 그리고 두 번째 상승 파동, 요걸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데 전형적인 패턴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 보여요. 제가 이때쯤 말씀드렸습니다. 구름대와 이격도가 길기 때문에 횡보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중요 타점은 23,000원에서 22,000원이 1차 지지다. 지지 확인 후에 분할 매수 들어가시라 분명히 언급드렸어요. 핵심 구간은 거래량입니다. 요 핵심 구간에서 거래량 중요해요. 이게 차원이 다른 매수세가 터졌습니다. 완전히 추세가 전환된 흐름을 보였다는 거예요. 지금 주가는 숨고르기예요. 요렇게 내려왔잖아요. 숨고르러. 5일선 그리고 11선 이탈했고 지금 21선이 위태하지만 가장 중요한 앞 구름대 보이시죠? 요 구간에서는 아직까지는 버틸만하다 이겁니다. 여기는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가 22,000원 구간, 요 구간이에요. 여기는 깨지면 안 됩니다. RSI는 과열권에서 중립으로 지금 내려왔습니다. 다시 치고 올라갈 힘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MACD 역시 하락 전환 신호 나왔지만 눌림 이후 다운 파동을 좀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외인들이 좀 지속적으로 순매수하고 있거든요. 기관의 일부 차익 실현하면서 다시 들어오는 패턴이고요. 이탈이 아니라 순환 매매예요. 대량 매도 이후로 빠져나가는 흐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2차 상승이 나온다면 첫 번째 타켓은 일단 25,800원, 25,000 요 구간을 강하게 좀 뚫어줘야 돼요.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그리고 다음은 28,600원 신고점 영역이죠. 여기를 돌파하잖아요. 그러면 앞자리가 3자로 바뀝니다. 충분히 가능성 있는 구조예요. 앞자리가 3자로 바뀌는 것. 현재 1파 이후로 건전한 상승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2,300원, 22,000원 부근 여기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만 지지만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이렇게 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기간이 살짝 지금 지루한 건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루함이 없도록 대한전선 지금 매수 타점, 신규 진입 타점이나 매도 타점 지금 제가 다 문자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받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 지난달부터 제가 단기 매매, 단기 급등주 종목이죠. 한 종목씩 매매하고 있어요. 전일 무슨 종목이 들어갔냐? 이수앱지스 매수사인 나갔습니다.
아직 매도 사인은 안 나갔어요. 이수앱지스 지금 한 10% 정도 수익 구간인데 전일 종가 베팅 나갔습니다. 종가 베팅. 목표가는 6,000원 위로 보고 있고 손절가 다 제시해드렸고 왜 사셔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렸어요. 이 재밌는 점이 지금 한 종목씩 매매하고 있어요. 이수앱지스 들어가기 전에 대한전선 매도 이후로 잡았고요. 대한전선 들어가기 전에 DK락 매도 이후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DK락 들어가기 전에 LS 티라유텍 매도 이후로 잡았고, 이렇게 한 종목씩 매매하면 뭐가 좋냐. 최근에 이수앱지스 제가 전일 들어갔잖아요. 들어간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주일 전에 신약 개발 3년 내 가시적인 성과를 낼 거라고 했고요. 5일 전에 갤럭시와 갤럭스죠. AI 신약 개발 맞손을 잡는다. 그리고 전일 3일 회계법인에서 한국바이오산업 구조적 도약 타임이라고 하면서 AI 신약을 강조를 했습니다. AI 신약을요. 이걸 뭘 뜻하냐. 이미 재료는 다 반영이 돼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 추석 때 재료 매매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다 올려드렸습니다. 많이 보시지 않으셔가지고 조금 아쉬운데 굉장히 의미 있는 내용 많이 알려드렸거든요. 재료 매매. 그러면 여기 보세요. 기준봉이 하나 딱 들어섰죠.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장기 이평선 448일선을 뚫고 근데 윗꼬리 달고 내려왔어요. 돌파를 못해서 눌렀죠. 근데 여기 아래 보시면 21선과 224일선 보이시죠? 여기를 전일 종가 부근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오늘 구름대 뚫고 매물대 뚫고 448일선 위로 오늘 안착만 해준다면 내일 한 번 더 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보유 중이고요. 이런 흐름 제가 영상에서 대놓고 다 알려드렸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한 종목씩 하다 보면 투자금 많이 필요 없어요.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해도요. 지금 1,100만 원까지 불렸습니다. 한 달 반 동안요. 문자 그대로 매매를 물론 뭐 놓치는 경우도 발생되고 오늘 바빠서 문자를 못 보실 경우도 있겠죠. 그래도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을 복리로 쌓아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아래 제 직통번호 보이시죠? 아직 혹시라도 문자 못 받고 계신 분은 아래 제 직통번호로 대한전선 딱 네 글자, 대한전선 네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해 보면 문자를 좀 쉽게 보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궁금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설문 참여 링크까지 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PC로 보시거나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은 설문 참여해 주셔서 궁금한 부분 물어보셔도 되고요. 문자만 그냥 간단하게 보내고 싶다, 위에 링크 터치하시면 제 개인 직통번호로 문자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송 보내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QR코드에 카메라만 갖다 대시면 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아래 제 직통번호로 대한전선 딱 네 글자 보내주시는 게 가장 쉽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고 계신 분 계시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단기 급등주 종목 돈 받고 드리는 거 아니에요. 유료 리딩 아닙니다. 딱 하나만 받고 있어요. 무료인데 구독 정도는 눌러주신 다음에 당연히 문자로 대한전선 보내주셔야겠죠. 그러면 다 무료로. 이유는 간단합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는 이유가 제 브랜드를 높이기 위해서요. 저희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구독자가 10,000명, 2만 명, 3만 명, 10만 명까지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지 저도 뭔가 보여드리고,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구독만 눌러주시고 제 인사이트를 공유를 해가신다는 거죠. 간단하죠. 꼭 구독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정도는 기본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